이번에는 표 1에서 소득공제가 일반 의료비인 관계별 최대 금액과 최소 금액의 차이를 표 5의 N21에서 N24 이 영역에 계산하시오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최대 금액은 LARGE 함수를 통해서 구할 것이고 최소 금액은 SMALL 함수를 통해서 구하게 되겠죠. 자, 필요한 열만 남겨두고 열 숨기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해 놓고 보면 뭔가 좀 명확하게 보이죠. 자, 이 문제에서 묻고 있는 것은 결국 관계가 본인이면서 일반 의료비인 경우의 금액 값을 구하는데 그 중에서 최대값을 구하고 그 중에서 최소값을 구해서 그 둘 사이의 차이를 구해라, 이런 뜻이 되겠죠. 여기에서 보면 관계가 본인인 경우의 일반 의료비의 금액 값이 있는데 결국 이 값 최대값이죠. 이 값 최소값이죠. 값이 두 개밖에 없으니까 이 두 개의 차이를 여기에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뭐 대략 4만 얼마 정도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수식을 세워줄 텐데 문제에 있는 그대로 최대값에서 최소값을 빼주면 되겠죠. 이런 형태로 large와 small은 어차피 안에 들어가는 인수의 형태가 똑같기 때문에 large에서 인수를 다 만들어준 다음에 small에 그대로 복사해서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말하자면 이런 거죠. 어떤 배열을 구한 다음에 첫 번째로 큰 값을 찾아주면 된다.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 배열에 해당하는 부분을 구해주면 되는데 이 배열은 관계가 본인이면서 소득공제는 일반 의료비인 금액의 값. 그러니까 조건이 세 개 다 만족해야 되죠. 그러면 조건 하나 곱하기 조건 둘 곱하기 조건 셋 이렇게 되어야 되고요. 첫 번째 조건은 당연히 관계가 같은가 이 관계 다 비교해서 true냐 false냐 가려줘야 되겠죠. 역시 여기도 마찬가지로 소득공제가 일반 의료비인가 같은가 소득공제의 내용 다 비교해주면 되겠고요. 이런 경우에 금액의 범위 이렇게 지정해주면 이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하는 경우의 금액, 결국은 뭐예요? 관계가 본인이면서 일반 의료비인 경우의 금액들 값을 구하게 되는데 그 중에서 제일 큰 값, 이 값을 구해주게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구해주고 나면 항상 채우기 핸들을 끌 때 상대 참조가 될지 절대 참조가 될지 고민해 봐야 됩니다. 이번에는 이 부분, 이 열은 오른쪽으로 채우기 핸들을 끌 필요가 없죠. 아래쪽으로 끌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이 열은 신경 쓸 필요 없고 일반 의료비라는 부분, 이 부분은 아래쪽으로 채우기 핸들을 끌 때 여기에 고정되어 있어야 되기 때문에 행만 고정해주면 되겠습니다. 물론 비교할 범위는 항상 절대 참조 주소로 만들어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 부분은 고민할 필요 없고 얘는 비교할 범위니까 절대 참조 주소로 만들어주고 얘는 일반 의료비라는 부분인데 어떻게 해요? 행만 고정해주면 되겠죠. 그런데 얘는 사실 오른쪽으로 끌게 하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그냥 이 셀 자체를 다 고정해도 상관은 없겠네요. 자, 얘는 참조할 범위니까 F4키를 눌러서 절대 참조 주소로 만들어주고 얘도 F4키를 눌러서 절대 참조 주소로 만들어주면 되겠죠. 자, 그런 다음에 얘를 이렇게 복사를 해서 LARGE 함수와 SMALL 함수의 인수는 어차피 똑같이 사용이 되겠죠. 얘는 첫 번째로 큰 값, 얘는 첫 번째로 작은 값을 찾아주니까 이렇게 한 다음에 Control Shift Enter를 눌러주면, 자, 우리가 원하는 값이 나오지 않았죠. 왜 나오지 않았을까요? 따져보아야 되겠습니다. 어차피 문제에서는 if 함수를 사용하라 라고 되어 있는데요. 우리는 지금 large와 small 함수만 이용했죠. 그러니까 뭔가 여기서 잘못되었다는 뜻이에요. 한번 고민을 해보도록 합시다. 우선 LARGE 함수 쪽에서 살펴보면 이 부분, 관계가 본인이면서 일반 의료비인 경우를 결과값을 살펴보면 이와 같이 되어 있죠. 자, 여기서 0이라는 것은 어느 한쪽이 관계가 본인이 아니거나 소득공제가 일반 의료비가 아닌 경우에 해당되는 것이고, 왜냐하면 true는 1이고 false는 0이라고 했죠. 0이 곱해지면 어쨌든 0이 되니까요. 자, 그럼 여기 1로 살아남은 애들은 뭐예요? 관계가 본인이면서 소득공제가 일반 의료비라는 것이죠. 제일 뒤쪽에 두 개입니다. 바로 여기 이 두 개를 말하는 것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 전체 값에 대해서 살펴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이 배열에서 첫 번째로 큰 값은 이 값이니까 원하는 값 구해지겠죠. 자, 그런데 이 방식이 LARGE 최대값을 구할 땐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0은 밑에 깔고 가는 최소값이기 때문에 신경 쓸 필요가 없겠죠. 최대값 입장에서 보자면. 그런데 자, 최소값으로 넘어오게 되면 똑같은 형태를 거쳐서 이 배열의 결과값을 살펴보면 이렇게 0이라는 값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첫 번째로 작은 값은 결국 0이 될 거잖아요. 따라서 어떤 최대값을 구하든지 간에 small로 구한 값이 0이기 때문에 이렇게 최대값만 살아남아서 남게 된 것입니다. 자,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죠? 따라서 원래는 이 부분을 if문으로 처리를 해주면 되는데 LARGE 함수는 신경 쓸 필요가 없으니까 SMALL 함수 부분만 if문으로 처리를 해주면 되겠죠. 자, if문에서는 logical test 논리식이 들어가게 되는데 이 부분을 논리식으로 잡아주면 되죠. 관계가 본인이면서 소득공제가 일반 의료비인 경우의 value if true 값으로 금액 값을 지정해 주면 될 겁니다. 간단하죠? 자, 그러면 여기 부분을 if 함수로 둘러싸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까지? 자, 여기까지죠. 그런 다음에 이 부분이 logical test고 뒤쪽이 value if true로 지정되도록 이렇게 수식을 작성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한 다음에 Ctrl Shift Enter 눌러보면 자, 이제 우리가 원하는 결과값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왜 값이 구해졌을까요? 왜냐하면 여기 결과값을 확인을 해보면 바로 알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보니까 이번에는 0이라고 나오지 않고 false라는 값으로 나와 있죠. small은 숫자에 대해서 몇 번째 작은지 계산해주는 함수이니까 false는 계산 목록에 올라가지 않죠. 오로지 숫자에서만 값을 따지게 될 테니까 이 두 숫자 중에서 작은 숫자 얘를 가져와서 59,400원을 가져와서 값을 구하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이와 같은 값이 구해질 겁니다. 곰곰이 한번 따져보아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채우기 핸들을 끌어서 값을 구해주면 되겠죠. 자, 자라는 경우는 살펴보니까 일반 의료비가 하나밖에 없어요. 따라서 최대값과 최소값이 다 같은 값이기 때문에 고민할 필요 없이 이렇게 되었는데요. 만약에 문제가 같은 값이 여러 개 있다, 혹은 최대값이 하나밖에 없다, 이런 경우에는 그냥 최대값을 표현해라, 이렇게 문제가 나온다면 어떻게 처리를 하면 될까요? 뭐 어떻게 처리합니까? 바로 if문으로 처리를 해주면 되겠죠. 자, 이 부분을 전체를 우선 Ctrl C에서 복사하도록 할게요. 자, if문으로 처리를 하면 되는데 전 if문으로 열고 닫고 해둔 다음에 복잡하니까 함수 삽입 단추를 눌러서 처리를 해보도록 하죠. 자, 조건을 잘 따져보면 되겠습니다. 조건이 뭐예요? LARGE 값과 SMALL 값이 같은 경우를 따져보면 되겠죠. 지금 여기 빼기 되어 있는 부분 보이죠? 빼기 되어 있는 부분을 는 이렇게 해주면 LARGE 값과 SMALL 값이 같은 경우가 될 겁니다. 자, 이 문제에서는 관계가 자이면서 소득공제가 일반 의료비인 경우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결국 최대값과 최소 금액이 같잖아요. 같으니까 여기 true라는 값이 나왔죠. 이런 경우에 우리는 최대값을 그대로 적어주면 되겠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앞에서 구한 값대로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는 최대값만 남겨두면 된다라는 뜻이 되겠고요. SMALL 부분만 이렇게 삭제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Ctrl Shift Enter 눌러주면 이렇게 최대값만 살아남게 되겠죠. 나머지는 다 값이 동일하겠죠. 왜냐하면 최대값과 최소 금액이 다 존재하기 때문에 결과의 변화는 없을 겁니다. 물론 이제 문제에서 이렇게 묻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풀 필요는 없습니다. 특별히 다른 조건을 제시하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그냥 아까 풀이대로 하면 되는 겁니다. 헷갈리면 안 되겠습니다.